부정사의 부사적용법 학습하도록 할게요. 자, to부정사는요, 동사가 아니라 명사, 형용사, 부사로서 역할을 합니다. 명사적 용법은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오고 해석은 무엇 무엇 하는 것이라고 해석을 하죠. 형용사적 용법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고요. 해석은 뭐뭐 할, 뭐뭐 하는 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자, 오늘 부사적 용법 할 건데 부사적 용법은 부사로서 역할을 하는 거겠죠. 부사의 역할은 다양합니다. 동사를 꾸며주거나 형용사를 꾸며주거나 혹은 다른 부사를 꾸며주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부사적 용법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자, 잘 나오는 거 순서대로 보도록 할게요. 처음은 목적, 뭐뭐 하기 위해, 뭐뭐 하러 라는 뜻으로 쓰이고요. 그냥 한 가지로 외우세요. 우리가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하기 위해 라고 해석을 하겠습니다. Sandra left early to avoid the rush hour traffic. 샌드라는 일찍 떠났습니다. Rush hour traffic은요, 그 출퇴근 시간에 교통체증 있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출퇴근 교통체증을 피하기 위해서 일찍 떠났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 목적으로 쓰이는 to 동사 원형은 in order to나 so as to로 바꿔서 의미를 확실히 강조할 수도 있습니다. 뜻은 같고요. 하기 위해라고 해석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so as to 이렇게 써서 나타낼 수도 있단 말이야. In order to, so as to가 보이는 순간 하기 위해라고 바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두 번째 감정의 원인. 감정의 원인은요. To 동사 원형 앞을 확인해야 돼. 사람의 감정과 관련된 어떤 형용사가 먼저 나오고요. 그 다음 to 동사 원형이 옵니다. 자, disappointed 실망했대. 왜 실망할 거야? To read the article. 그 기사를 읽고 실망을 한 거죠. 읽어서 실망한 거예요. 자, 실망한 원인이 기사를 읽은 겁니다. 이거겠죠? 그지? 오염에 대한 기사를 읽어서 실망했어요. 읽고 실망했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나는 excited, 신났죠. 왜 신났는데? 얘가 이유인 거야. 그의 고향을 방문해서 신났어요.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앞에 형용사인데 감정을 나타내는 표현이 오고 to 동사 원형이 온다. 그러면 감정의 원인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뭐뭐 해서, 뭐뭐 하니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결과 볼게요. 결과는 요렇게 한 덩이로 요렇게 하나로 해석을 해줘야 합니다. 살아서 어떻다 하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자, 할머니는 사셔서 100살이 되셨어요. 이게 무슨 말이야? 100살까지 사셨어요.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자, 요게 요렇게가 결과가 됩니다. 사셔서 100살이 된 거죠. 그죠? I hurried to the post office. 나는 우체국에 서둘러 갔어요. 그리고 나서 Only to find, 알게 되었어요. 그것이 문 닫았다고 해주면 되겠지. Only to 동사 원형이 결과로 나왔을 때는 느낌이 부정의 의미가 올 때가 많습니다. 부정적인 느낌이 올 때가 많아요. 부정적인 느낌. 알겠지? 자, 우체국에 서둘러 갔는데 원래 문 열려 있어야 되잖아. 근데 서둘러서 가서 결국에 문 닫힌 걸 발견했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때는 보통 only to 동사 원형 써주시면 됩니다. 결국 뭐뭐 하고 말다. 부정적인 결과 나와 있죠? 자, 판단의 근거는요. 앞에 판단이 먼저 나와요. 판단이 먼저 나오고 여기에 이유가 나옵니다. 자, 그럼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그는 멍청한 게 틀림이 없어. 그녀를 다시 믿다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다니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노아는 매우 wise, 현명해. 자, 여기 판단했지? 왜 그렇게 판단하는 거야? 그녀의 충고를 듣다니 매우 현명해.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게 이유인 거야. 뭐뭐 하다니 뭐뭐, 뭐뭐 하는 것을 보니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자, 조건의 경우에는 우리 if랑 똑같이 해석해 주시면 되는데요. 보통은 이렇게 지각동사하고 동사 원형이 오는 형태로 많이 쓰거든요. 그가 농구를 하는 것을 본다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지각동사 동사 원형이죠. 그가 농구를 하는 것을 본다면 너는 그가 프로 플레이어라고 생각할 텐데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얘는 if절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if절. 얘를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 조건으로 바꿔 쓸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형용사 수식합니다. Good, 좋은을 수식합니다. 마시기에 좋은, 먹기에 위험한. 이렇게 형용사 꾸미는 거 가능합니다. 그래서 부사적용법은 종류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잘 정리해서 외워주셔야 되고 선생님한테 와서 요 여섯 가지를 쭉쭉쭉쭉 설명하실 수 있는 상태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알겠죠? 그는 자라서 결국 훌륭한 scientist가 되었어요. 뭐뭐 해서 뭐뭐 하다지. 그런 거예요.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 결과. 이렇게 되겠죠? 그지? 자, 여기 주제 먼저 볼게요. 너는 그것이 실크라는 것을 믿지 않을 텐데. 그 드레스를 feel, 그 드레스의 감촉을 느껴 본다면 해주면 되겠죠. 조건, 뭐뭐 한다면. To feel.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조건으로 쓰였습니다. 내용이 외울 게 1단계보다 좀 많아요. 잘 외우고 검사 맡으세요.